아침엔 겨울, 낮엔 가을. 극심한 일교차 속 가을의 끝자락. 오늘 아침 찬 공기가 다시 한반도를 덮치며 곳곳에서 옷깃을 여미게 했습니다. 북쪽에서 밀려온 대륙성 냉기가 내륙 깊숙이 스며들면서 일부 남부 지역은 영하권으로 떨어졌고 대구와 광주에서는 올 가을 첫서리가 관측됐습니다. 사실상 초겨울의 문턱을 완전히 넘은 셈입니다. 하지만 낮으로 갈수록 공기의 표정이 달라집니다. 맑은 하늘 아래 햇살이 강하게 내리쬐면서 냉기를 빠르게 밀어내겠고 서울 18도, 대전 18도, 대구 20도, 광주 19도 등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15도 이상 급등하겠습니다. 아침엔 겨울, 낮엔 가을. 체감상 두 계절이 하루에 공존하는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일교차가 10에서 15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 등 호흡기 질환에 주의하고 외출 시 얇은 겉옷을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 하늘은 맑고 공기는 깨끗. 단 대기 건조 주의. 오늘 전국의 하늘은 대체로 맑습니다. 수도권에는 간간이 구름이 지나겠지만 푸른 가을 하늘 아래 야외 활동이나 나들이하기에 좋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특히 경주 에이펙 회의장 하늘도 대체로 맑고 낮 기온은 17도 안팎으로 온화하겠습니다. 다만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15도 이상 벌어질 수 있으니 야외 일정을 소화하시는 분들은 겉옷을 반드시 챙기셔야겠습니다. 한편 맑은 날씨가 이어지며 서울, 경기 동부, 강원 영서, 충북 북부 지역에는 습도 30% 이하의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작은 불씨도 큰 불로 번질 수 있으니 산행이나 캠핑 시 화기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주말, 짧은 비 소식 후 다시 가을 끝 한파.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기압계의 흐름이 바뀌겠습니다. 서쪽에서 접근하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금요일 밤 수도권을 시작으로 토요일에는 충청, 호남, 강원 남부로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비의 양은 많지 않겠지만 비가 지난 뒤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빠르게 내려와 일요일 아침 다시 한파 수준의 냉기가 밀려올 전망입니다. 특히 중부 내륙과 강원 산지는 복사냉각으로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며 기상청은 다음 주 초 한파특보 재발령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농가 시민 모두 대비 필요. 대구 경북 지역 일부 과수 농가에서는 이미 첫서리 피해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남은 수확기 동안 작물 보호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하며 아침 출근길 도로가 얼어 미끄럽기 쉬우니 운전 시 속도를 줄이고 안전거리를 확보해야 합니다. 기상 전문가 분석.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기온 변화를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전형적인 교차기 패턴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세력이 남하하며 북서풍이 점차 강해지는 겨울 진입 신호라는 설명입니다. 이르면 이번 주말부터 늦어도 다음 주 초에는 11월 초 중반에 첫 한파경보 수준 추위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요약하자면 아침엔 영하권, 낮엔 15에서 20도로 급상승, 극심한 일교차. 이번 주말 금, 토요일 전국 비 소식 후 찬 공기 재유입. 다음 주 초 가을 끝 한파, 한파특보 가능성. 건조주의보 지역 증가, 불조심 감기주의 필수. 짧은 가을의 마지막 주, 맑고 따뜻한 햇살 뒤에 숨은 겨울의 기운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 가을의 끝, 겨울의 문턱. 주말 비 후 다시 반짝 추위. 오늘 아침 출근길 공기가 여전히 매섭습니다. 서울은 6.9도, 대전 3.3도, 춘천 0.5도, 그리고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리고 있는 경주는 0.4도로 떨어지며 초겨울의 냉기가 도시를 감쌌습니다. 곳곳에 서리가 내리고 낮은 지대에서는 얇은 얼음이 잡히며 가을의 끝자락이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찬 공기도 오래가진 않겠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이 점차 동쪽으로 물러나고 남서쪽에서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면서 낮부터는 기온이 빠르게 오르겠습니다. 서울과 대전은 19도, 광주와 대구는 20도 안팎으로 회복하며 다시 늦가을의 온기가 돌아오겠습니다. 낮엔 포근, 아침엔 매서운 일교차 주의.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아침과 낮의 온도차는 15도 가까이 벌어지겠습니다. 아침엔 겨울, 낮엔 가을, 두 계절이 하루 안에서 교차하듯 이어지겠고 출근길에는 따뜻한 외투를, 낮에는 가벼운 옷차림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하늘은 전국적으로 맑고 청명하겠으며 공기질도 좋아 미세먼지 걱정 없이 야외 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다만 아침까지는 내륙 곳곳에 짙은 안개가 끼어 가시거리가 100m 이하로 줄어드는 곳이 있습니다. 출근길 운전자는 속도를 줄이고 차간거리를 확보하는 게 안전합니다. 주말, 수도권부터 가을비, 그리고 다시 추위. 금요일 밤 토요일 오전 사이 수도권을 비롯한 중부 일부 지역에는 약한 가을비가 스쳐 지나가겠습니다. 비의 양은 많지 않겠지만 비가 지난 뒤 북쪽의 찬 공기가 빠르게 남하하며 다음 주 초 다시 반짝 한파가 찾아오겠습니다. 기온은 평년보다 3도에서 5도가량 낮아질 전망으로 월요일 출근길에는 겨울 코트를 다시 꺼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기상청 11월 초 또 한 번 강한 냉기 예상. 기상청은 이번 기온 하락을 가을과 겨울이 맞부딪히는 전형적인 기단 충돌 현상으로 분석했습니다. 남쪽의 따뜻한 공기와 북쪽의 찬 공기가 한반도 상공에서 충돌하며 짧은 주기로 날씨가 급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올가을은 북극 진동의 영향으로 찬 공기가 자주 남하하고 있으며 11월 초에도 한파성 추위가 한 차례 더 찾아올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즉, 올가을은 짧고 강한 추위, 잠시 회복, 다시 추위를 반복하는 요요형 한기 패턴이 뚜렷한 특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풍 절정, 늦가을의 마지막 빛. 주말 이후에는 날씨가 점차 안정되며 전국적으로 맑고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단풍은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남부 지역까지 절정에 달할 전망입니다. 설악산에서 시작된 단풍띠는 이미 지리산과 내장산 위로 내려왔고 다음 주 초에는 부산과 남해안에서도 가을빛이 절정을 이루는 장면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 다시 한기 남아 첫눈 가능성도, 그러나 포근함은 오래가지 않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부터 북서쪽에 찬 공기가 재유입되면서 기온이 다시 크게 떨어지고 일부 강원 산지와 중부 내륙에는 첫눈 또는 진눈깨비 가능성도 있습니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에서 계절은 한 걸음 더 겨울로 향하고 있습니다. 건강, 농작물, 화재 주의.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며 서리와 얼음이 내리고 대기가 점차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난방기 사용이 늘어나면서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농작물 냉해 피해와 감기, 호흡기 질환 예방을 위해 보온과 습도 관리에도 신경 써야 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오전 수도권 중심 가을비 통과, 비 그친 뒤 찬 공기 재유입, 반짝 한파, 다음 주 초 평년보다 3에서 5도 낮은 추위, 첫눈 가능성, 주말 이후 단풍 절정, 늦가을 절정기 돌입, 짧지만 강렬한 계절의 변곡점. 지금은 가을과 겨울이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맑은 하늘 아래 가을의 온기를 즐기되 찬 새벽 바람에는 따뜻한 대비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강이나 들판 주변에서는 가시거리가 100m 이하로 떨어질 만큼 짙은 안개가 형성되겠습니다. 기온이 낮은 지역에서는 이 안개가 지면에 얼어붙어 도로 위 살얼음으로 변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출근길 운전하실 때는 차간 거리를 충분히 유지하시고 보행자분들도 미끄럼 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겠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아침 기온이 3에서 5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9도, 대전 8도, 대구 7도로 시작해 비교적 온화한 출발이 되겠지만 낮에는 하늘이 점차 흐려지며 전국이 가을비 예보권에 들겠습니다. 비는 금요일 밤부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리기 시작해 토요일 새벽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하지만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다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다음 주 초에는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 초반으로 떨어지고 중부 산간 지역은 영하권 추위로 접어들겠습니다. 짧은 가을의 끝자락, 이제 추위 회복 반짝 한기의 순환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기상청은 다가오는 11월 초로 시베리아 고기압이 다시 확장하며 본격적인 한겨울 패턴이 시작될 것이라며 기온 변화에 따른 건강관리와 난방 준비를 미리 해둘 필요가 있다고 당부했습니다. 따뜻한 햇살이 내리쬐는 낮 동안은 완연한 가을처럼 느껴지겠지만 겨울의 찬 기운은 이미 우리 곁으로 다가와 있습니다. 짧은 가을의 마지막 단풍을 즐기되 아침 저녁의 냉기에는 반드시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주 후반의 기온 변화를 가을과 겨울이 서로 자리를 다투는 기압 싸움의 서막으로 분석했습니다. 특히 올 가을은 북극상공의 찬 공기가 평년보다 빠르게 남하하면서 한반도 주변의 대기 흐름이 극도로 불안정한 상태입니다. 기상청 장미경 예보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지금은 대기의 흐름이 매우 복잡한 과도기입니다. 낮 동안에는 따뜻한 남서풍이 들어오지만 밤이 되면 시베리아 고기압의 냉기가 다시 밀려옵니다. 이런 양상이 앞으로 1, 2주간 반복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한낮엔 따뜻하지만 밤엔 급격히 식는 양면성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과 경기 내륙은 일교차가 15도 이상, 강원 산지는 20도 가까이 벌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급격한 온도차로 인해 감기, 기관지염 같은 환절기 질환이 급증하고 있으며 기온 변화에 민감한 노약자, 어린이, 심혈관 질환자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말에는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오전까지 수도권, 충청, 강원 일부 지역에 가벼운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많지 않지만 비가 그친 뒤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유입되며 기온이 다시 뚝 떨어질 전망입니다. 특히 일요일 아침 서울은 5도, 철원은 영하 안팎으로 내려가며 짧지만 강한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다음 주 초에는 고기압이 자리 잡으며 맑고 차가운 하늘 아래 전형적인 초겨울형 날씨가 시작되겠습니다. 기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강원 산간과 중부 내륙의 고지대에는 첫눈 소식이 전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한편 이번 주 중반까지는 대체로 공기질이 양호하지만 비가 내리기 전후로는 대기가 정체되며 미세먼지 농도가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서쪽 지역은 난류의 영향으로 가시거리가 낮아질 수 있어 야외 활동 전 실시간 대기질 정보 확인이 필요합니다.
기후학자들은 올해 가을의 특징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2025년은 전 지구적으로 이상기온 패턴이 강화된 해로 계절 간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한반도 역시 가을의 축소, 겨울의 조기 도래라는 새로운 기후 흐름 속에 있습니다. 결국 이번 주는 늦가을의 마지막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시기이자 다가올 겨울을 준비해야 할 결정적 전환점입니다. 짧은 가을 햇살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요즘, 일교차와 추위에 대비하며 건강과 안전 모두 지키시기 바랍니다.